목요일입니다. 어, 일주일 동안 하나님께서 이야기가 있는 교회와 우리 모든 지체들을 사랑하시고 또한 어, 인도하시고 있음을 믿습니다. 어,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은 어, 인간의 실존을 바탕으로 둔 어, 교리문답입니다. 인간의 삶과 성경 말씀을 어떻게 결합할 수 있는가가 어, 굉장히 중요한 어, 문제입니다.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은 로마서를 바탕으로 해서 만들어진 요리문답입니다. 우리가 먼저 편도 얘기했습니다마는 교리의 핵심은 사도신경과 십계명 그리고 주기도문입니다. 우리들은 사도신경을 함께하면서 그리스도인은 무엇을 믿어야만 하는가라고 하는 이 질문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인들은 뭘 믿느냐 했을 때 하나님을 믿사오며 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성령을 믿는다. 이 얘기를 어, 이 사도신경에서는 어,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천지를 지으셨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해서 어, 죽으시고 부활하셨다. 성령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것을 우리들은 믿고 있는 겁니다. 자, 이제 그 다음에 십계명을 우리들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십계명은 그리스도인은 어떻게 살아야지만 되는가에 대한 문제입니다. 우리가 십계명을 얘기할 때 우리들은 하나님을 어떻게 믿느냐, 어떻게 예배하느냐의 문제, 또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하나님의 질서 속에 있느냐. 이게 십계명에서의 커다란 그 물음이고, 십계명에서는 이제 이 문제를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런데 이제 하이델베르크요리문답 백십사 문에서 십계명 얘기를 마치면서 두 가지를 어, 이야기를 하는데, 하나는 뭐냐면은 이 세상에서 가장 거룩한 사람일지라도 완전한 순종을 성취할 수는 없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그때 당시 약 한 사오백 년 전에도 역시 어땠었냐면은 십계명을 잘 지킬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 그랬을 때 없다는 겁니다. 없다고 하는 것을 확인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또 하나는 뭐냐면은, 자, 완전한 순종을 성취할 수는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계명들의 일부가 아니라 전부를 지키기 위하여 최선의 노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백십사 문, 어, 이 그 한 개의 질문에 두 개가 다 나오는 겁니다. 이런 걸 우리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모순이라고 그래요. 모순. 음? 얘하고 얘하고는 이게 어, 잘못됐다는 겁니다. 어? 성취할 수 없는데 지켜야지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문제를 해결을 하려고 우리들이 이야기를 하는 것 가운데 제일 큰 것이 뭐냐, 모순을 극복하기 위한 원리가 뭐냐 그랬을 때 기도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어? 그래서 기도한다는 건 뭐겠습니까? 무능력한 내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사는 원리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의 바탕은 언제나 두 가지가 되는 겁니다. 첫째는 믿음. 나는 무능력하지만 하나님께 의지함으로 나는 이 하나님의 질서 속에서 또한 하나님의 간섭을 받으면서 간섭이라고 하니까 좀 안 좋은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으면서 어? 우리는 살 수 있다고 하는 이 믿음을 갖는 거예요. 두 번째는 뭐겠습니까? 감사하는 겁니다. 감사. 어? 기도는 무능력한 내가 하나님의 인도를 받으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살기 때문에 감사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에서는 기도는 감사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음? 그리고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백십오 문에서는 뭘 얘기를 하느냐? 우리의 목표인 완전한 순종에 이를 때까지 하나님께 성령의 은총을 간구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무능력하지만은 나는 무능력한데 그래서 나는 이 십계명을 완전하게 순종할 수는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전부 다 지키기 위해서는 뭐를 할 수밖에 없느냐? 하나님의 은총을 간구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네? 이게 뭐예요? 이게 여러분들 기도예요. 기도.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제백십칠 문에서는 어, 기도할 때 응답받는 조건을 세 가지로 얘기를 합니다. 첫째, 말씀을 통하여 자신을 계시하신 유일하신 참 하나님께 그의 뜻에 합당한 것들을 진심으로 구해야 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둘째는 뭐냐? 우리의 가난하고 비참한 상태를 인정하고 아무것도 숨기지 말며 존귀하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야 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셋째는 비록 우리는 무가치한 존재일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 주 그리스도의 공로로 말미암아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확고한 신앙을 지녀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세 가지를 통해서 우리들은 하나님께 어, 기도하고 또 응답을 받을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첫째, 어, 진심으로 기도한다. 무슨 얘기입니까? 이 얘기는 우리가 앞에서 얘기했던 것 같이 끈질기게 기도하는 걸 얘기를 합니다. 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다면은 그것은 변함없이 끈질기게 이건 해야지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당장 안 이루어진다고 해서 아 이거는 포기해야지만 되겠다 이 차원이 아니라 지금 당장 안 이루어질지라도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진심된 마음을 갖고 끊임없이 기도해야지만 된다고 하는 거예요. 자, 두 번째는 뭡니까? 여기서는 겸손하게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근데 우리는 이 말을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을 인정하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들 아까도 얘기했습니다마는 우리가 기도하는 굉장히 중요한 이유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또 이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들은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아바라고 하는 말은 여러분들 아빠란 뜻인데 그냥 단순하게 아빠라고만 하는 그 차원이 아니라 아바라고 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은 미, 이 그 미성숙한 거예요. 또 하나는 뭐겠습니까? 무능력한 거예요. 그러니까 요 미성숙함과 무능력함을 인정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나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아빠라고 부르는데 내가 아빠라고 하나님을 부를 때는 미성숙할 뿐만 아니라 무능력한 나를 인정하는 거예요. 이것이 여러분 뭐냐, 겸손한 겁니다. 어? 어린아이처럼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 나라가 임한다고 얘기 않았습니까? 그 말은 무슨 얘기입니까? 겸손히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해 나가는 거예요. 어? 그래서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에서는 존귀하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야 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어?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어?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그게 여러분들 뭐냐면은 겸손하게라고 하는 말의 의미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돼요. 음? 그러니까 미성숙하고 무능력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내가 진짜 성숙해 있고 능력이 많고 또 내가 무죄 잘난 사람이라면은 뭐하러 내가 진짜 기도하겠습니까? 어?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기도는요. 능력이 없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매사가 내 마음대로 안 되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어? 내가 뭐든지 내 뜻대로 할 수 있고 뭐든지 할 수 있다면은 기도할 수 있는 이유가 없어지는, 없어지는데, 나는 하나님 앞에서 항상 하나님을 아빠라고 얘기하는 미성숙한 사람이고 무능력한 사람이기 때문에 나는 기도할 수밖에 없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어? 또 하나 뭐겠습니까? 마지막으로는 확고한 신앙을 갖고 있, 있어야지만 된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걸 우리들은 믿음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믿음은 기도를 어, 내일 응답하실 것을 오늘 확인하면서 감사하면서 나갈 수 있는 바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감사할 수 있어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것을 알기 때문에 그래요. 어? 응답하실 것을 알기 때문에 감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응답하실 것을 잘 알지 못하면 감사가 없죠. 응답하실 것을 인정하지 않으면 감사할 수가 없죠. 근데 이 응답하실 것을 어떻게 알 수 있겠느냐? 믿음으로 안다는 겁니다. 믿음으로 응답하실 것을 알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이 필요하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건 여러분들 아까도 얘기했습니다마는 전주에도 얘기했던 응답의 비결이에요, 이게. 아, 나는 하나님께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받지를 못해. 가만히 생각을 해보시면 이 세 가지 가운데 하여튼 하나가 걸리게 돼 있어요. 응답을 왜 못 받느냐? 끈질기지 않으니까 응답받는 게 없는 거예요. 끈질기지 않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어? 내 마음에 기도 제목으로 떠오르지 않으니까 끈질기게 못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만약 하나님의 인도하심이고 또한 하나님의 뜻이라면은 끈질기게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어? 겸손하지 않은 거예요. 또 어떤 때는. 어? 어, 내가 이걸 충분히 할 만한데 왜 안 되지? 아, 그냥 하나님께 한번 기도해 볼까? 뭐 이런 태도들. 이건 여러분들 응답받지 못하는 태도예요. 마지막으로 믿음이 없어서 그런 겁니다. 믿음이 없기 때문에 우리들은 하나님께 기도하고 난 다음에 잊어버리든가 아니면은 응답이 될지 안 될지 확인이 잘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계속하는 얘기입니다마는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다 응답을 받는 거예요. 어? 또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어? 믿음이 있잖아요. 그만큼 중요하다고 하는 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또 무엇을 우리가 기도할 것인가? 기도의 제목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음? 그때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에서는 기도의 제목으로 굉장히 포괄적으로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것은 우리에게 영육간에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이에요. 어? 우리가 기도하는데 뭘 놓고 할 것이냐? 제목이 뭐냐 했을 때 일 번은 뭐야? 영적인 문제. 뭡니까? 믿음을 더해 주십시오. 또 어? 뭐 기도하게 해주세요. 교회를 섬기게 해주세요. 뭐 이런 것들. 전도하게 해주세요. 뭐 이, 이게 다 여러분들 뭡니까? 이건 영적인 문제예요. 영적인 문제. 어? 우리가 이 이런 문제를 놓고서도 기도를 해야지만 되는데 또 하나 뭐겠습니까? 육적인 문제도 역시 기도를 해야지만 된다는 겁니다. 우리들의 물질적인 필요.
뭐, 어? 우리의 사업, 뭐 이런 것들이 다 기도의 제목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끔 하는 얘기지만은 기도의 지경을 넓혀야지만 됩니다. 어? 기도를 오래 하는 사람들은 이 지경이 넓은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제일 처음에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또 교회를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또 지역 사회를 위해서, 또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어? 뭐 이런 것들을 놓고서 하나씩 하나씩 뭡니까? 지경을 넓혀 나가지면 되는 거예요. 어? 교회가 부흥되기만을 우리들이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부흥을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날 것인가를 함께 우리가, 우리가 기도해야지만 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교회의 부흥을 위해서만이 아니라 교회가 무슨 일을 할 것인가, 또 나는 무슨 일을 할 것인가, 뭐 이런 것들이에요. 가정이 잘 되기를 위해서만이 아니라 우리 가정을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것인가, 뭐 이런 것들이 다 지경을 넓히는 일 아니겠습니까? 이웃들을 위해서, 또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가 잘 되는 것만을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나라가 국력이 세져야지만 선교의 문이 열리는 거예요. 사실 어떤 면에서는 그렇습니다. 어? 우리들이 복음을 갖고 나갈 때 나라의 국격이 높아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 미국 같은 나라에서는 그 선교사가 제일 많이 나갔을 때가 언제냐? 그 미국에 공항이 있었을 때, 그러니까 천구백 년 초에 여러분들. 그때 많은 사람들이 선교사로 나왔고 그 선교사들을 지원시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미국을 부유하게 만들어줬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선교학자들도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들이 가끔 하다가 봐보면은 기도가 때때로 허공을 치는 것 같아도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고 하는 것을 알아야지만 된다는 겁니다. 이 믿음으로 우리는 아, 이 교회와 우리들을 위해서 그리고 온 땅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시기를 십 분 동안 매일 기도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믿음의 영역이에요. 이건 여러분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 이것도 역시 믿음의 영역 아니겠습니까? 이 믿음으로 기도를 해야지만 되지 않겠는가 하는 겁니다. 지난주에도 얘기를 한 건데 십 분 기도, 우리가 매일같이 십 분 동안 함께 기도하는 거는 우리들이 가보지 못한 지역의 복음화를 위해서, 또 만나지 못한 사람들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또 알지 못하는 내일 일들을 다 그냥 하나님께 맡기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전능하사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께 감사함을 나타내는 겁니다. 언젠가 여러분들 아, 하용조 목사님 그 간증하는 것을 저기 한번 얘기를 한 적이 있죠. 제가 하용조 목사님 영국, 영국을 가셨는데 그 어느 촌 마을을 가셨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 촌에 할머니 한 분이 계신데 이분이 한국을 위해서 열심히 하여튼간에 기도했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할머니는 한국을 가본 적이 없어요. 또한 한국 사람들을 만난 적도 없어요. 근데 왜 했느냐? 바로 이런 겁니다. 이런 거. 가보지 못했지만은 그 지역의 복음화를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는 거. 누군가 날 위해서 했잖아요. 기도를 하시는 겁니다. 어? 이 한국 사, 한국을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셨던 이 할머니처럼 누군가 또 어떻습니까? 나를 위해서, 나의 삶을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해 주는 사람도 있고, 또 위에서 걱정해 주는 사람도 있고, 또 염려해 주는 사람도 있고, 제일 큰 거는 뭡니까? 그, 그 사람들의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이 십 분 동안 하는 요 기도를 끊임없이 계속했으면 참 좋을 것 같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이 기도가 허공을 치는 것 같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 상달되고 응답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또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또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우리의 모든 기도들이 응답되는 큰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내가 방황하고 힘들고 또한 어려울 때도 누군가 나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있고 누군가 나를 걱정하며 하나님 앞에 아뢰는 누군가가 있음을 알고 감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가 무성의하게 기도할 때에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안에 있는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의 마땅히 빌 바를 기도하시고 있음을 알고 오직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루하루를 감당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